제가 2014년쯤 강남에서 사업하고 있을 때 그때 사무실 오픈하면서 페인트 칠했던 이후로 한 11년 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여의도나 광화문이 아니라 이런 강남 지역에 사무실을 오픈하느냐라고 물어주셨는데요. 저희는 이번 선거에서 그런 여의도의 어쨌든 정치 문화나 아니면 뭐 풍수나 이런 것에 의존하지 않고 오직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가 항상 넘쳐나는 이 강남역 일대 이런 것들이 아마 저희의 힘이 되는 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해서 이렇게 정했습니다. 이 선거 캠프라는 것이 철학을 보여줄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페인트 칠부터 하나하나 기초부터 해나가겠다는 의지는 결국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정말 근본부터 바로 세우는 정치를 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선거 사무실을 1층에 또 마련한 이유는 출퇴근하느라 지치신 마음을 저희 선거 사무실에서 제공이 가능한 커피 한 잔이라도 하시고 갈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마련했다.
나와서 명태균 씨가 이준석
여론조사 조사 결과가 뭐 몇 시간 전에 이렇게 일찍 도는 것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을 이용해 가지고 뭐 제가 미리 공표를 한다든지 아니면 제 홍보 활동에 사용한다 하면은 그것은 문제이겠지만은 법에도 그런 것을 규정하는 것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런 부분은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는지를 명확히 해야 되는데 단순히 그냥 가십성 보도로 소모되지 않길 바라고, 오늘 MBC 라디오에서 이런 정황이 공개된 것 같은데 그냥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저 MBC에서도 일찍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문제되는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MBC 쪽에서도 그렇게 했을 것이고, 뭐 어떤 걸 지적하고 하는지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뭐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것이라는 사실 언지를 받은 것이고, 근데 제가 거기서 그것이 여론조사라는 얘기도 하지 않았고 내용에 대한 공개 전혀 하지 않은 것은 저는 문제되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 대구 경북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그 주변에 지금까지 유권자를 속여왔던 사람들에 대한 배신감이 어느 정도 자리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국민의힘에서 후보들 난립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선 국민의힘에 뭐 제가 당대표까지 지냈기 때문에 저랑 워낙 친분이 있는 분들이 많고 다양한 후보분들이 나온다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좋은 이야기일 텐데, 안타깝게도 국민의힘이란 당에서 결국 이번 경선 과정이 윤석열 대통령의 그림자에서 치러질 것이라는 그런 예상은 제가 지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